그래가지고, 저 위에는, 물푸기가, 물이 귀해가지고, 그걸 했더니 원래 그 병점 심해가지고,
네. 네네네. 그게 숙기 좀 빠른 거던가요?
빨라. 근데 그거는 고추가 가늘면서 고추 길이가 이래.
아, 하면 그게,
이게 밑에 가지치기 다 했는데 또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, 그래.
아, 파워탄 요게 한 벌 따셨는데도 첫 번째 거는 엄청 더 굵게 나왔다고요.
예. 한번, 첫물은 더 굵었지.
탄저는 어떠죠?
요거는 탄저를 아들어가 있겠네.
요거는요.
요 이제 청양 세 벌 심고, 요서 이제 작년엔 여기가 탄저가 심한 데래 가지고 이제 요 심었거든.
네네. 네네.
그런데 여기 탄저 아들.
예, 예. 탄저 심해서 이쪽에 이제 탄저 강하다 캔 거 저희 파워탄 심었는데, 이제 원래는 여기 비가 많이 왔는데도 탄저 없이 좀 깨끗하고 고추도 굵게 나오고.
우리 약으면 똑같이 했는데, 그래가지고, 그게 뭐, 저거, 식값은 비싸더라마는, 그래도 올해 해보니까네, 내년에 있는, 요걸 조금 더 하마 싶어가지고.
네네. 비싸지. 네. 그래도 조금 탄저에 강하니까 약을, 이렇게 비가 와가 약을 잘 못 치더라도 그래도 조금 안심이 되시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요 앞에 저거, 약사를 갔을 때, 약사 가지고 그날, 내가 오후 약, 잔치거든.
네네.
6시부터 8시 반까지 밤에 쳤다, 그랬구나. 그 다음날, 한 9시까지 비오더라, 가기네.
아, 진짜요. 한 벌 따셨는데 위에 것도 많이 굵네요, 지금.